KBS 뉴스 정재훈입니다.
네, 이어서 지역 코로나십구 상황 그리고 백신 접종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문인환 대전시 감염병관리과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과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확진자 발생 추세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서 확진자가 줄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있었는데 오히려 더 느는 추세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 최근 들어서 좀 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전국적으로도요. 어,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많은 일상생활 제약을 받다 보니까 많이 지쳐 계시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일상활동의 그 활동성이 넓어지고 활발해졌다.
음.
이래서 접종면이 좀 넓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은 개인 간 접촉에 의한 감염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하던데 대전도 비슷한 상황인가 보죠?
예, 지금 보면은 개인 간이라든지 지인 간 접촉에 의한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고 있는데요.
오,
저희 시 같은 경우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뭐 집단 감염 사례는 좀 줄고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대규모 집단 감염 사례라든지 또 특정 시설에서 일어나는 집단 감염 사례는 굉장히 줄어들고 있지만 소규모 집단 감염 사례는 또 지인들에 의한 소모임 등에 의한 감염 사례는 좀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이번엔 백신 접종 상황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지금 일 차 접종 마친 지역 시민들 얼마나 됩니까?
저희 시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접종까지 하면 십만 팔천 명 정도가 접종을 하셨어요.
네.
대상은 백이십삼만 명 정도인데 약 팔 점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현재.
어, 어.
전국적으로 따지면, 어, 평균적 이상을 지금 접종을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부긴 하지만 이 지금 이제 육십 세 이상에 대한 백신 접종 예약을 받고 있는데 지금 맞지 않고 좀 뒤에 맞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자기 차례가 지나면 어, 제가 원할 수 있는데 원할 때 만들, 맞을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예, 백신에 대한 그 원칙은, 접종에 대한 원칙은 백신 선택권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대상군의 접종 시기가 왔을 때 반드시 맞으셔야지, 그렇지 않으시면 최종 후순위로, 어, 지정이 되기 때문에 접종 시기가 매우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 말씀은 올 가을, 뭐 시월, 십일월 달에나 다시 차례가 돌아온다 이 말씀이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원할 때 다시 맞을 수 없으니까 내 차례에 꼭 접종을 하셔라 이 말씀이시네요.
예.
그리고 앞선 리포트에서도 봤지만 예산에서 아스트라제네카 이 차 접종까지 했는데 요양보호사들이 코로나십구에 확진이 됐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 우선 그 접종을 다 했다고 해서 바로 항체가 형성되는 건 아니고요.
네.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접종 후 이 주 후서부터 어, 항체 형성이 높아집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봤을 때는 그 이 차 접종 후 며칠이 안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체 형성 이전에 감염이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접종을 받으면 중증도로 간다든지 아니면 사망률은 크게 낮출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현재도 지금 추세로 보면은 어, 위험도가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데요. 확진자는 늘고 있지만 그래서 백신 접종을 일, 이 차 다 하게 되면 사망률이라든지 중증도로 진행하는 비율이 현저히 지금 낮아지고 있습니다.
음. 예. 음. 뭐 이런 사례도 있었으니까 항체 형성 전까지 어떤 점을 좀 주의하면 될까요?
예, 항체 형성 전까지는 기본 방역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음.
마스크 쓰기라든지 다중시설에 갔을 때 거리두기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항체 형성 전까지 에, 자기 자신과 또 이웃을 지킬 수 있는 안전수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사람마다 항체 형성되는 기간이 다를 텐데 내가 항성, 항체가 형성이 됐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지금 뭐, 어, 중앙정부나 우리 시에서도 일부 그런 샘플링 조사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요.
네.
그거는 조금 더, 어, 진행이 돼야지 일반 국민들까지 샘플링 검사를 할 수 있을 테고요.
음.
현재로는 개인이 그 샘-, 어, 직접 항체가 형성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현재는 없습니다.
아, 시간을 그냥 이 주 이상 좀 기다려 봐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어, 오늘부터 그 잔여 백신을 조회하는 그 시스템이 시작이 됐는데 이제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방법도 좀 자세하게 알려주시겠어요?
예, 우선 그 쉽게 생각하시면은요, 그 네이버 지도 앱과 음. 카카오맵 앱을 들어가셔가지고요.
네.
거기에다 잔여 백신을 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그 지도상에 자기가 위치한 주변에 에, 위탁 의료기관에서 잔여 백신 여부가 표출이 됩니다. 그럼 거기 의료기관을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아, 예약과 알림 기능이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 중 예약 기능을 어, 클릭을 하시면은 예약이 자동으로 됩니다.
알겠습니다. 백신은 선택할 수 없는 거죠, 여기서도?
예, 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예약, 당일 예약 시스템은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